안녕하세요. 저번에 가렌이랑 파우스트 영상을 올렸는데, 자, 적월이랑 붙는 걸 보고 싶다는 분들도 좀 계셔서 요번에는 이렇게 파우스트랑 적월로 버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영원석은 적월이 좀 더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자, 저번에 십이 맵을 돌아서 요번에는 맵을 좀 바꿔서 영웅 십 맵을 한번 돌아볼 텐데, 네, 영웅 십 맵 최고의 기사는 누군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우스트를 큰 화면으로 했고요. 자, 동시에 시작을 했고, 자, 과연 어떤 캐릭터가 과연 버스왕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 십 맵 같은 경우는 육성 시절 때 영웅 십 맵이 최고였을 때 난이도가 정말 장난이 아니었는데, 그때는 힐러를 하나 끼고 돌아야 될 정도로 난이도가 많이 높았고요. 자, 칠성이 된 이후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지역이 되었는데, 자, 과연 이 둘 중에 누가 더 몸을 잘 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도는 거의 똑같을 정도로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체력 같은 경우는 파우스트가 더 많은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네, 원거리 광역 평타다 보니까 이렇게 안정적으로 좀 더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속도는 지금 적월이 약간 더 빠른 것 같은데 체력이 계속 달고 있고요. 자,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되면은 적월이 약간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약간 더 빠르게 적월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상자 지역까지 왔고, 자, 적월은 지금 반피가 됐고요. 자, 여기가 이제 막보가 등장하는 지역인데, 자, 적월은 지금 체력이 반 이하로 떨어졌고, 또는 거의 한 일, 이 초 정도 적월이 빠른 것 같고요. 체력은 지금 파우스트는 거의 달지 않았고, 적월은 지금 간당간당한 상황까지 왔고요. 자, 거의 동시에 이렇게 막보 지역으로 들어갔고, 자, 이제 프랑크를 잡고 막보 앞으로 왔는데, 자, 여기서 적월은 이렇게 안타깝게 실패를 했고요. 파우스트는 거의 체력이 천사백 가까이 남은 상태로 이렇게 완료를 했는데, 자, 요런 식으로 영웅 십 맵 같은 경우는 거의 파우스트가 최강일 정도로 이렇게 빠른 속도랑 안정성을 자랑을 하는데, 가렌 같은 경우는 적월보다 약간 더 잘 돌긴 하지만 요런 식으로 실패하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영웅 십 맵은 정말 파우스트 존이 아닌가 요런 생각이 들고요. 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